안녕하세요. 금융전문가 론로니입니다. 오늘은 중금리 후순위 담보대출 1억 11% 신용소득 무관 실제 승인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뢰인 자격 확인 결과 개인사업자 1년 이상 현재 매출 없음, 본인 명의 수원 소재 아파트 소유 중, KB시세 5.2억 담보대출 1.7억 이용 중, 신용점수 나이스지킴이 기준 623점, 총 채무금액 2억 1,468만원, 고금리 채무 7건 6,927만원. 론로니 솔루션 본인 명의 자가 아파트를 이용한 중금리 후순위 담보대출 상품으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진행 결과 머니뱅크 1억 11.9% 1년 만기 일시 상환 방식 승인, 3순위 조건 신용 미등재. 이렇게 저신용, 저소득자이시고 채무 건수가 많으신 상황이셔도 지자체 등록된 대부업체 중금리 후순위 담보대출 상품으로 진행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실제 승인 사례를 바탕으로 직접 제작하였습니다.